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몰타 현지에서 몰타에 관한 정보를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는 몰타스토리 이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Atlas language school에서 제공하는 오후 액티비티에 다녀왔는데요. 바로바로 초급자를 위한 발음 클래스예요. <laughs> 제가 한글도, 그러니까 한국말도 조금 웅얼웅얼거리고 영어도 발음이 좀 좋지 않은 편이라 가지고 참여를 해보려고 한번 현장에 다녀와 봤는데 여러분들 영상 한번 보시고 오실게요.
You were here last time. What about this one?
Ah,
Z, Z, R, Z.
Georgia. Get Georgia.
Joking.
Shopping.
Jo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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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joking. Television.
Jean.
Vision. Very good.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Television. Show television. Very good.
Shower. Television.
Shower television.
Shower television.
Very good.
Yes.
Soul.
It's not, honey, it's not things.
The, so, so, so.
It's things. Things. Things.
Thing. Thing.
That's it.
Ah, thing.
New. No.
Blau. Yes. Blau. Blau.
Ah, yeah.
<laughs> 네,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갔다 와서 제가 느낀 점은 이게 초급자를 위한 클래스다 보니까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발음에 대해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았고, 또 여러분들 여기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 발음이 안 좋아요. 저 영어 못하는데 제가 가도 될까요? 여러분들 여기에 와 있는 한국인들 또한 다른 나라 친구들도 다 자기의 모자란 부분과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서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또 이렇게 학원에서 무료로 이런 클래스를 제공해 주니까 꼭 이런 수업 참석하시면 그렇게 자신감이 없던 부분에 있어서 향상을 하셔서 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모자란 영상 그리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